안녕하십니까. 세상 읽어주는 남자 이성훈입니다. 오늘은 파운드리 시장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뉴스가 매일 엄청나게 쏟아지지만 큰 줄기라는 게 있습니다. 시장의 큰 흐름 같은 것인데요. 이런 큰 흐름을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 흐름을 잘 깨고 있으면 개별 기업의 수주 가능성이나 개별 기업에 관한 뉴스도 더 눈에 잘 들어올 것으로 생각됩니다. 일단 파운드리를 놓고 보면 TSMC와 삼성의 2강 체제는 확립되어 있습니다. 글로벌 파운드리, UMC 등 3위부터는 10나노 이하 공정 개발을 포기했습니다. 첨단 공정을 개발하기보다는 그 아래 단계까지만 해나가면서 먹고 살겠다고 방향을 정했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3, 4위도 아니고 5위인 중국의 파운드리 SMIC가 반기를 들었습니다. 이 3등부터는 다 포기한 첨단 공정을 자기는 해나가겠다고 선언한 것입니다. 이미 올 연말까지 7나노 공정 개발을 해보겠다고 선언을 했습니다. 지금 SMIC는 지난해 3분기부터 겨우 14나노 FinFET 공정을 통한 칩 대량 생산에 성공했습니다. 12나노, 10나노도 건너뛰고 올해 말 곧바로 7나노 개발로 직행한다는 것입니다. 통상 14나노에서 7나노로 진전하는데 3, 4년은 좋게 걸립니다. 그런데 고작 1년 만에 14나노에서 7나노로 간다고 발표한 것입니다. 사실 SMIC는 올 1분기 기준 시장 점유율이 5% 정도입니다. TSMC의 10분의 1 수준이고 삼성과 비교해도 4분의 1 수준입니다. 좀 심하게 말하면 다윗이 골리앗에 덤비는 꼴입니다. 그럼에도 무시할 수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중국 업체이기 때문입니다. 중국은 물량 공세가 가능한 나라입니다. 이 국가에서 무한정 반도체에 자원을 투입하고 있고 그 중심축 중 하나가 바로 파운드리 SMIC입니다. 더구나 중국이 무서운 이유는 미국과의 무역 분쟁으로 바짝 기술을 끌어올려야 한다는 동기부여가 확실하다는 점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미국 정부가 화웨이를 집중 견제하고 있고 화웨이의 득세 이면에는 화웨이가 설계한 칩을 만드는 파운드리 대만의 TSMC가 있습니다. 미국이 화웨이를 견제한다는 얘기는 미국이 화웨이와 TSMC 간 밀착을 끊어놓겠다는 의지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으로서는 화웨이를 살리기 위해서라도 TSMC를 대신할 수 있는 SMIC가 필요합니다. SMIC가 빨리 성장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최근 화웨이가 14나노 칩 설계를 기존의 TSMC에서 SMIC로 옮긴다는 뉴스가 나온 적이 있습니다. 이게 의미하는 바가 큰데요. 중국 매체 CN테크 포스트는 화웨이가 SMIC에 맡겼다는 14나노 칩은 바로 모바일 AP인 기린 710 칩이라고 밝혔습니다. 화웨이의 중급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AP 칩입니다. 기린 710 칩은 실제로 지난 2018년에 나온 화웨이의 중급 스마트폰에 탑재된 AP입니다. 지금 나오는 기린 칩은 TSMC의 7나노 공정에서 만든 AP입니다. 그런 만큼 아직 SMIC가 최첨단 모바일 AP를 만들 수 없습니다. 하지만 지난해 SMIC가 하반기인 3분기부터 14나노 공정이 가능해지면서 이제 중가, 저가용 모바일 AP를 만드는 수준까지 기술력이 올라왔음을 허투루 봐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SMIC가 강한 동기부여 속에 기술력을 단기에 끌어올리고 있음을 인식해야 합니다.
그럼 TSMC의 동향은 어떨까요? TSMC에게 화웨이는 가장 큰 고객입니다. 그만큼 중요한 메이저 고객이 바로 화웨이입니다. 그런데 이 고객이 미국과의 갈등 속에 먼저 TSMC와 거리를 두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TSMC도 화웨이의 빈자리를 메워야 합니다. 최근 대만 디지타임스에는 엔비디아와 AMD가 TSMC의 차세대 공정을 입도 선매하고 있다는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화웨이가 TSMC의 주문을 점점 줄이면서 공정의 빈자리가 생기고 있으며 이 자리를 미국의 엔비디아, AMD가 잡기 위해 적극적이라는 투이 기사입니다. 개인적으로 이 디지타임스 기사는 바람이 적잖이 들어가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분명 엔비디아, AMD는 TSMC의 최대 고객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이들 CPU, GPU 업체가 과연 TSMC의 물량을 절대 의존할지는 의문입니다. 이 상대적으로 많은 물량을 TSMC에 주겠지만 삼성전자에도 일부 줄 가능성이 큽니다. 서두르지 않아도 잡을 수 있는 생산 라인을 아쉬운 소리를 해가면서 TSMC에 달라붙을 이유는 없다고 봅니다. 엔비디아, AMD로서는 수주 가격을 더 낮추기 위해서라도 그렇게 할 이유는 없습니다. 그럼에도 이런 기사가 쏟아지는 것은 TSMC가 그만큼 자신감이 있다는 뜻도 되고 한편으로는 불안감이 있다는 뜻도 있습니다. 그만큼 양면적이라는 뜻인데요. 중국의 칩을 TSMC가 만드는 데 대한 미국 정부의 분노가 크고 TSMC는 이런 미국의 압박과 부담감에 미국 서부의 2나노 공정 생산 라인 건설을 검토하고 있다는 뉴스까지 흘렸습니다. 사실 TSMC는 미국 업체 팹리스에 힘입어 성장했고 올해도 1분기에 미국 매출 비중이 전체의 55%나 됐습니다. 미국은 최고 설계 기술을 가진 나라입니다. 미국 매출 비중이 높다는 뜻은 고부가가치 제품 중심이라는 뜻도 내포되어 있습니다. 이 TSMC로서는 파운드리 기술 리더십을 유지하기 위해서라도 미국 fabless를 잡아야 하고 그런 작업의 일환에서 엔비디아와 AMD의 차세대 GPU와 CPU를 모두 자신의 5나노 공정에서 할 것이라고 세일즈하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삼성 파운드리도 첨단 공정 기술력이 TSMC에 밀리지 않는 상황에서 미국 fabless들이 한쪽에 물량을 몰아주는 우를 범하지는 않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정리하면 SMIC가 연내 7나노 개발까지 가능할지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는 이제 막 TSMC와 거리 두기에 나서고 있는 화웨이가 진짜 본격적으로 SMIC에 밀어주기에 나서는 시점을 가늠해보는 리트머스 시험지가 돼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AMD와 엔비디아가 진짜 차세대 제품을 모두 TSMC에만 몰아줄지도 관전 포인트입니다. 이 화웨이의 거리두기 그리고 애플의 타격 등으로 고객사의 누수가 생기고 있는 TSMC는 이런 미국 fabless 기업을 잡아야 합니다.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미뤄뒀던 GPU 기술 컨퍼런스인 GTC 2020 행사를 오는 5월 14일에 엽니다. 이때 차세대 암페어의 출시 시기와 구체적인 사양을 밝힐 것으로 보입니다.
또 하나가 있다면 그 14나노에서 10나노 공정 전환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인텔의 행보입니다. 만약 인텔이 기어이 그 공정 개선에 실패한다면 인텔도 결국 그 CPU를 삼성이나 TSMC에 맡겨야 합니다. 물밑에서는 이런 움직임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큰 줄기들은 기술 경쟁과 함께 미국과 중국의 갈등이 함께 맞물려 돌아가고 있습니다. 정치, 경제, 기술의 최전선이 바로 반도체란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